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왜요?
왜요TV.
안녕하세요, 왜요입니다.
오늘은 과자 맞히기 게임을 해볼 건데요. 자, 한번 시작해볼게요. 아, 이건 많이 봤는데요. 여러분도 다 아시죠? 아, 이건 꿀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 뭐더라? 꿀과자? 아, 뭐였지? 여러분, 뭘까요? 아, 꿀꽈배기. 맞다, 맞아. 이건 엄마가 먹는 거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샌드였나? 센스! 아, 여러분. 힌트 보려면 돈 내야 돼요. 아, 마지막 글자가 나왔어. 그건 써있는데. 여러분, 전체 힌트 다 보려면은 돈 많이 줘야 하네요. 아, 그냥 포기. 너무 비싸다. 아, 근데 뭔지 모르겠어요. 엄마한테 물어볼까? 한 글자만 더 볼게요. 아, SS. 아, 뭔가 들어본 것 같은데 아니네요. 아, 에이스. 아, 이거 먹어본 적 있는데. 포크칩인가? 아니네. 아, 포스틱. 이거는 새우과자 같은데요. 뭐더라? 여러분 맞춰보세요. 쌀새우? 쌀새우칩? 아, 아니네. 밥새우칩? 아, 이것도 아니잖아. 아, 알새우칩! 저거 맛있어요, 여러분. 아, 이거 뭐지? 불닭볶음면인가? 닭다리? 맞다, 맞아. 아, 이거 먹어봤어. 마가레트지. 마레시. 마가렛. 정답. 이거 시리얼이다. 근데 이름이 5글자라고? 뭐였지? 콘프 로 스트.
딩동댕. 여러분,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근데 벌써 9단계예요. 힌트 한번 볼게요. 자로 시작하네요. 아, 자가비. 아, 이거 어제도 먹었어. 조리퐁이지. 여러분, 오늘은 과자 게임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왜요? 왜 안 눌러요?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